는 오천오십 세대 랜드마크 대단지. 이번에 보실 유니트는요, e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육십칠 에이 타입입니다. 사백구 세대 중 백칠십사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 육십칠 에이 타입은요, 채광과 맞통풍의 유리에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포매입 판상형 구조인데요. 내부를 보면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들어가세요. 네, 어떠세요?
아, 이렇게 현관문을 바로 열면은 이렇게 실내가 바로 보이지 않는 구조라서 좋네.
음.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으니까 되게 실용적인 것 같고, 이 현관이 또 이렇게 넓어 보이잖아요, 그죠?
음. 네, 맞습니다.
음.
디딤판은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내구성은 물론 보기에도 고급스럽고요.
음.
또 옆을 보시면 신발장 하단부가 이렇게 띄어져 있어서 평소 이제 신으시는 신발을 놓으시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옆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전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이고 조명과 가스 제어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음. 아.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
들어오실까요? 자, 현관 바로 옆에는요, 침실 이와 침실 삼이 나란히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요, 침실 삼인데요. 두 방 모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좋습니다.
여기 붙박이장은 제공되나요?
어, 네, 물론이죠. 이 붙박이장은요, 발코니 확장 시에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아.
그럼 바로 공용 욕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가보시죠. 들어오실까요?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이 공용 욕실은요, 퇴근 후에 피로를 말끔하게 풀어줄 세라믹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함께 바닥 난방도 적용이 돼서요, 쾌적하고 안전하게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게 지금 수납함이죠?
아, 네, 맞습니다.
이게 어, 수납하면 수납 공간이 많네요.
네, 넉넉하죠.
가이드바가 있어가지고 물건들이 앞으로 떨어질 일도 없겠고.
이 편한 세상에 섬세한 배려가 느껴지세요?
어, 좋네요.
네.
예.
좋죠.
어.
자, 그럼 다음 공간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여기 근데 복도가 어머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오, 딱 알아보시네요. 현관 벽부터 복도 벽까지는요, 일반 벽지가 아닌 인테리어 패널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뭐 강한 내구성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여기 문이 있네요?
어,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gasps> 우와,
오.
<laughs>
대박. 여기 팬트리가 있네요?
어, 네, 맞습니다. 육십칠 에이 타입에는요, 복도 팬트리가 있는데요. 이 팬트리 내부는 넉넉해서요, 뭐 부피가 큰 용품이나 일상 잡화의 보관도 용이하고요. 또 주방도 가까워가지고 주방 팬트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 당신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진짜. 당신 진짜 좋아했잖아, 이거.
어, 진짜 그러게. 어, 이거 내가 원하는 거 다 있는 것 같아.
그럼 주부님들의 공간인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자, 이곳은요, 육십칠 에이 타입의 주방입니다. 육십칠 에이 타입의 주방은요, 우리 주부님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고 그리고 동선 이동에 효율적인 디귿자 형태로 시공이 됩니다. 육십칠 에이 타입 주방에는요, 입주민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한 빌트인 냉장고와 그리고 빌트인 김치 냉장고, 그리고 인출식 수납장 유상 옵션이 추가로 제공이 됩니다.
근데 이거 다 우리가 살려고 했었던 거잖아요, 이게. 이게 빌트인이니까 깔끔하잖아요. 옵션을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마음에 드시나요?
아, 이게 너무 좋은데.
아, 정말.
또한 터치식 주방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손등으로 가볍게 터치만 해도 물이 멈춰서 물 낭비를 막아줍니다. 주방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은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놓아서 사용하시면요, 아주 넓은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위쪽은 공기청정형 환기 시스템이 시공이 되는데요. 이 공기청정형 환기 시스템은 거실 천장에 위치한 통합 공기질 센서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초미세먼지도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기 때문에 더욱 쾌적한 실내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럼 맞은편 거실로 가볼까요?
아, 주방까지 막힌 공간이 없어서 그런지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어, 네, 맞습니다. 거기에 우물 천장과 넓은 창호까지 더해져서요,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해 드리고요. 또 바닥 보시면 기존보다 이십 밀리미터 더 넓은 백십오 밀리미터의 광폭마루가 적용이 되어서요, 더욱 넓은 공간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바닥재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거실과 주방의 바닥에는요, 침실보다 두 배 더 두꺼운 육십 밀리미터의 바닥 차음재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층간소음에도 도움을 드립니다.
아트월이 주방까지 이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네. 그렇죠. 따로 인테리어가 필요가 없겠죠.
어.
그리고 왼쪽 벽면을 보시면요, 이십사 인치 월 패드가 설치가 돼서 조명과 난방 제어, 그리고 날씨와 미세먼지 체크도 가능하고요. 또 이 기능들은요, 스마트폰 앱으로도 연동이 가능해서 외출 시에도 뭐 실내 가전과 냉난방, 그리고 가스 등을 편리하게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등도 정말 특별한데요. 조명등은요, 디밍 기능이 있는 엘이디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위기 연출과 관리비 절감까지 가능하고요. 뭐 주방 식탁 등도 무드 등으로 조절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저게 아까 그 말씀하신 공기질 센서인가요?
어, 네, 잘 보셨어요. 맞습니다. 네, 자동으로 공기질을 관리해주는 공기질 센서가 있어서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또 씨오투를 감지해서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공기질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의 침실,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음.
들어오시죠? 음. <laughs> 이곳은요, 휴식을 위한 공간, 안방, 침실 일입니다. 침실 일에는요, 비확장 공간인 발코니가 있는데요. 이곳은 수전이 설치가 되어서요, 간단한 청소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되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외기실에는요, 에어컨 가동 시에 일정 온도 이상일 경우에 자동으로 열렸다가 닫혔다 하는 자동 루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원 공급 장치가 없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침실 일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어머, 여기도 파우더장이 넉넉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어, 혹시 이 문은?
한번 열어보실래요?
네. 와, 이거 제가 꿈에 그리던 드레스룸.
그쵸. 모든 여성분들의 로망이죠. 육십칠 에이 타입 침실 일에는요, 보시는 것처럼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드레스룸에는요, 별도의 가구를 갖고 오지 않으셔도 될 만큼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와, 이거 또 드레스룸 안에 창문 있는 거 봐.
<laughs>
어.
이게 진짜 이게 의류 관리 진짜 최적화되어 있네.
드레스룸 옆으로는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네.
자, 이곳은 부부 욕실입니다. 보시면요, 부부 욕실의 기본 사항은요, 앞서 보신 공용 욕실과 같고요. 다만 부부 욕실에는 욕조 대신에 깔끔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 부스가 제공이 됩니다. 샤워 부스에는 수납 강화 레인 샤워기가 적용이 되어서 자주 쓰는 목욕 용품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육십칠 에이 타입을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제가 항상 바래왔던 집의 로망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어, 팬트리, 그리고 디귿자 주방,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오.
점점 더 제 눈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정상인 거죠?
네. 어, 그럼요. 매우 정상이세요. 그럼 이상으로 육십칠 에이 타입의 유니트 안내를 마치겠고요. 이곳 육십칠 에이 타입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시청자분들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유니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